견우와 직녀 육 회는 할머니의 저주로 시작되는 미스터리를 풀어갑니다. 평온한 일상 속 견우는 거울 속 자신의 흐릿한 반영에서 악령의 존재를 감지합니다. 할머니의 유품에서 흘러나오는 저주의 목소리와 어둠의 기운이 서서히 퍼지며 시청자들에게 불안감을 자아냅니다. 이 장면은 악령의 등장을 예고하며 이후 전개될 충격적인 사건들의 서막을 알립니다. 직녀는 견우의 갑작스러운 체온 저하와 검은 눈동자를 발견하며 위험을 감지합니다. 견우는 괜찮다며 위험할 정도로 매혹적인 미소를 지으며 로맨스와 공포의 경계를 흐리는 순간을 연출합니다. 이 장면은 두 주인공 사이의 감정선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며 시청자들에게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붉은 달빛 아래 연출된 견우의 모습은 섹시함과 공포가 교차하는 독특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직녀는 할머니의 유품 속 일기에서 악령은 사랑의 감정을 먹고 자란다는 충격적인 기록을 발견합니다. 이 단서는 저주 해결의 실마리가 되며 동시에 견우에 대한 직녀의 감정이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할머니의 목소리가 오버랩되며 저주의 심연을 강조하는 이 장면은 드라마의 심도 있는 내러티브를 한층 강화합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악령의 진정한 목적에 대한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견우는 완전히 악령에 잠식당해 폭풍 전야 같은 카리스마를 발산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홀리며 혼란을 일으키지만 오직 직녀만이 그의 고통스러운 내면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악령의 힘과 견우의 고뇌를 동시에 보여주며 드라마의 클라이맥스로 향하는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첫 장면에서 보였던 거울 속 흐릿한 반영이 이제는 완전한 빙의로 발전했음을 시청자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녀는 견우를 구하기 위해 자신의 신성한 힘인 직녀성의 별빛을 사용해야 하는 딜레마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 행동은 둘의 인연을 끊을 수도 있는 위험한 선택입니다. 눈물의 결단을 앞둔 그녀의 고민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푸른 별빛과 검은 악령의 기운이 충돌하는 화려한 씨지 효과는 이 장면의 시각적 하이라이트로 드라마의 판타지 요소를 극대화합니다. 악령의 힘 속에서도 견우는 직녀를 향한 순수한 감정으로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너를 지킬 거야 라는 간절한 대사와 함께 일시적으로 정신을 차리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 장면은 사랑이 저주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드라마의 로맨스적 요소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악령과 인간성 사이에서 고뇌하는 견우의 연기는 이 에피소드의 연기력 하이라이트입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악령은 직녀의 모습으로 변신해 견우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진짜 직녀와 가짜 직녀의 구분이 모호해지며 극의 긴장감은 정점에 달합니다. 악령이 흉내내는 직녀의 모습과 진짜 직녀의 절규 사이에서 시청자들은 숨막히는 심리적 긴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장면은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이 돋보이는 순간으로 특히 악령이 변장한 직녀의 불안정한 표정 연기가 압권입니다. 에피소드의 마지막 장면은 악령에 완전히 잡힌 견우가 혼자 서 있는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 첫 장면의 어둠이 더욱 짙어지며 저주는 끝나지 않았다는 대사와 함께 페이드 아웃됩니다. 이 순간은 모든 사건이 순환적 구조를 가지고 있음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다음 회차에 대한 강력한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악령의 빙의로 인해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변한 견우의 모습은 이 에피소드가 남긴 가장 강렬한 인상입니다.